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. 속보입니다. 오늘은 5월 25일부터 신청 접수가 시작되는 정부에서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. 최대 20만 9,500원의 요금을 지원하는 정부 지원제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빠르고 핵심적인 부분만 신속하게 속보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5월 25일부터 저소득층 분들을 대상으로 정부의 에너지바우처 제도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. 미리 정보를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에너지바우처 제도란 에너지 취약계층이 전기, 도시가스, 지역난방, 등유, LPG, 연탄을 구입할 수 있도록 동하절기 냉난방을 위한 에너지 비용을 보조하는 사업입니다. 에너지바우처 지원 대상으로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중 노인, 장애인, 영유아, 임산부, 중증, 희귀, 중증 난치 질환자, 한부모 가족, 소년, 소녀 가정이 있는 세대가 지원 대상입니다. 지원 금액을 보게 되면 변경 전과 변경 후가 있는데요. 변경 후 여름과 겨울 지원 금액만 보게 되면 1인 가구 여름은 7,000원, 겨울은 96,500원, 총 103,500원이 지원되며 2인 가구 여름은 1만원, 겨울은 136,500원, 총 146,500원이 지원되며 3인 가구는 여름 15,000원, 겨울 169,500원, 총 184,500원이 지원되며 4인 가구는 여름 15,000원, 겨울 194,500원, 총 209,500원 이렇게 각각 지급됩니다. 이 지원금액은 월별 지원금액이 아닌 총 지원금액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사용기한은 여름 바우처는 2022년 7월 1일부터 9월 31일까지이며 겨울 바우처는 10월 12일부터 내년 4월 30일까지입니다. 다음 신청기간 및 신청 방법입니다. 신청기간은 5월 25일부터 12월 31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주민등록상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에너지바우처 콜센터 1600-3190 또는 에너지바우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곧 다가올 시원한 여름을 준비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1인당 10만 3,500원의 요금을 지급하며 4인 가구 최대 20만 9,500원을 지원하는 에너지바우처 확정 정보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평균 지원금액이 변경 전보다 변경 후 9,000원 인상되었으며 빠르게 속보로 알려드렸습니다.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 25일부터 꼭 신청하셔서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